네, 안녕하세요. 순화당이에요. 이제 3월달이 지나면 이제 되니까 이쁘죠? 꽃이. 북한산에도 철쭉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며칠 전에 이렇게 지리산으로 서해바다로 감악산에서 팔도 유람을 한번 싹 하고 왔는데 어디는 눈이 있는 데도 있고 어디는 꽃이 활짝 피어서 그런 데도 있고 우리나라가 좁은 듯 하면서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한테 부자 되는 게 참 알면은 많이 도움이 되는 방법이 참 많은데 몰라서 저희 이제 뭐 큰 돈을 안 들이고 일상생활에서도 잠깐만 뭔가를 그 기운을 바꿔주면 수월하게 금전이 집안으로 올 수 있는 기운이 있는데 여러분이 모르다 보니까 잘 안 써먹지요. 이제 집에 어떤 뭐 아파트든 빌라든 오피스텔이든 부엌이 없는 곳은 없잖아요. 부엌을 이렇게 시내에서는 조왕이라고 하는데 84,000 조왕 대신이라고 해요. 정확하게 말해서. 그래서 조왕이라는 곳은 물과 불을 쓰는 곳이잖아요. 수도꼭지를 트는 곳이고 가스불을 켜는 곳. 그래서 물과 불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조왕에서 가보면은 집에 이제 무슨 바람이 불다던가 집안에 우환이 있다던가 또 뭐 요즘은 집안에다 많이 모셔놓잖아요. 모셔놓고 뭐 조왕에서 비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가보시면은 조왕에다가 초를 켜고 물을 떠놓고 그래서 조왕을 잘 위하면은 부자가 된다 이래서 몫을 정해놓고 보면은 옥수그릇이라고 그래요. 청수그릇 물을 떠놓는 그릇과 촛대와 초를 끼워놓고 아침 저녁으로 <laughs> 비시는 여러분들이 참 많어. 자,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할지라도 안 맞는 것을 농사 짓는 사람이 비단을 입으면 어떻게 돼? 농사 못 져요. 그러듯이 아무리 좋은 뜻으로 시작은 했지만 불을 켜고 물을 밝히는 데는 많은 생각을 해보셔야 돼. 불을 밝힌다는 뜻은 그 길을 삼으세요 그 뜻이에요. 오시는데 조상님이 오시던 신령님이 오시던 조왕대신님이 오시던 불빛을 따라서 오세요. 그래서 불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초가 필요해요. 자, 물이라는 곳은 물에 앉으세요 그 뜻이에요. 물에 앉으세요. 향을 키면 뭐냐면 그 길이야. 그 길을 따라서 횃불을 밝혔으니 오셔서 물에 앉으세요.
그러면 나를 도와주는 수호신, 누구한테나 수호신이 있어요. 그 수호신은 뭐냐면 조상님이에요. 조상님에서 어떤 분이 나를 제일 도와주느냐, 돌아가신 아버지가 도와주냐, 할머니가 도와주냐, 시아버지가 도와주냐, 이모가 도와주냐 이러듯이 수호신은 누구라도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집안에 좋은 기운을 갖다가 주는 수호신만 두르는 게 아니고 또 수호신한테 이렇게 우리는 좋은 기운을 주세요. 조왕 대신한테 이렇게 빌잖아요. 그럼 조왕에 어떤 할머니든 어떤 할아버지든 조상의 기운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좋은 기운만 계시냐? 그건 아니잖아. 불을 밝히고 물을 밝히고 향을 켜고 이런 것은 그러니까 나쁜 기운, 악령, 사악한 기운도 따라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무조건 이제 제자가 빌으라고 하니까 <laughs> 뭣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그 불 켜놓고 물 떠놓고 빌면 무조건 좋은 줄 알고 이렇게 비는데 그러면 아니 비는 것만 아니 비는만 못한 일이 이루어지게 돼요. 왜 그러냐면 막혔을 때 집안에 상문 초상이 났는데 조왕에다 불을 켜놓고 빈다. 그럼 집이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조왕에다가 불 밝히고 물 밝혀서 이렇게 비시는 일은 함부로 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순화당에서는 아무 탈이 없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과 불은 굉장히 중요해요. 태초에 물에는 생명 원자고 생명의 원자가 물에 있어요. 그래서 상생, 탄생을 의미하잖아요. 불이라는 것은 불처럼 일어나 이렇게 굴대장군, 화덕장군 굉장히 집에서 뭔가를 익히고 의식주를 하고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다 부엌에 있잖아요. 조왕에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조왕에서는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봐. 이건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선생님 허리를 못 펴요. 선생님 허리가 아파서 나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병원 갔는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저는 숨도 못 쉬고 허리를 굽힐 수도 없게 너무너무 아파요. 어쩌면 좋을까요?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왜 조왕에서 더러운 물건을 갖다가 씻었니? 그랬어요, 제가. 부엌에다가 왜 지저분한 물건을 가서 조왕에서 막 씻었니? 그랬더니 없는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조왕에 부엌에 부정이 들었네요. 그랬더니 선생님 맞아요. 화장실에, 이 집이 식당이었는데 화장실에 놨던 다 슬리퍼를 싹 걷어다가 조왕에서 막 닦았어.
그리고 그 물을 조왕에다 다 버렸어요. 그러니까 조왕에서 쉽게 말해서 부정으로 인해서 이 양반이 신의 가문이 많은 양반이었는데 허리를 탁 쳐버린 거야. 그래서 빨리 죽 써서 조왕할머니 잘못했다고 하고 칼로 한번 돌려서 던지세요. 그러면 일어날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일반인이 그 고를 어떻게 풀겠어요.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병원에 가서 침 맞고 병원 한약방에 침 맞고 해도 안 나았으니까 설마 선생님 이런까지 정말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정으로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보니까 조왕에서 안이 들어와서 해야 될 물건을 갖고 거기서 막 지저분하게 씻어가지고 물을 탁 버린 거야. 그러니까 조왕 할머니가 삐진 거예요. 탁 돌아앉으면서 몸을 쳐버린 거야. 이렇게 까다로운 데가 조왕이야. 여러분 양치질 막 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고 이렇게 하고 조왕에다가 싱크대에다가 탁 버려. 이거 정말 재수 막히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조왕에서 세수를 부득부득 해서 거기서 어떻게 손을 씻어. 또 걸레를 빨아. 이런 거 전부 다 조왕은 칠성줄이고 천신줄로 오시는 깨끗한 까다로운 조왕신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거 음식 쓰레기 막 조왕에다가 펼쳐놓고 설거지 이만큼 싸놓고 행주 막 지저분한 거 거기서 해가지고 조왕은 항상 깔끔해야 돼요. 조왕이 깔끔하고 지저분한 거 사람 손을 씻는다던가 양치질을 한다던가 이렇게 하고 택택 거기다 침을 뱉는다던가 이러면은 가중에 재수가 막히는 거예요. 좋은 일이 안 생겨요. 그랬으니 돈 안 들이고 부자 되는 방법 일 중에 조왕을 항상 정갈하게 해라. 깔끔하게 해라. 지저분한 물건을 막 너주번하게 놓지 마라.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죠. 출입구가 항상 깨끗하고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것은 조왕이에요. 부엌이에요. 싱크대에 있는 데서 찬밥 덩어리를 막 놔가지고 거기다 지저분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벌린다. 씻는다. 양치한다. 더러운 지저분한 막 물 같은 거를 거기 막 썩은 막 물 쓰레기통 헹구 이런 걸 하셨다가는 재수가 자꾸 이렇게 막히는 거야. 사람이 갑자기 아까 그분처럼 아프기도 하고 조왕이 이렇게 까다롭기도 하고 조왕이 티격이 잘 나요. 그래서 조왕을 새로 고친다던가 새로 뭔 싱크대를 만진다던가 이랬을 때 집에 막히는 기운도 조왕에서 제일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조왕에는 부정풀기 이제 동법 같은 거 조왕을 손댔을 때는 재수가 막히고 안 좋은 일이 집에서 생길 수 있으니 그런 것도 물어봐서 아니면 방법이 얼마든지 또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는데 평소에 여러분 가내에서 지내실 때 조황은 항상 깔끔하게 해놓으시고 행주도 마른 이렇게 딱 깨끗이 삶아서 정리정돈이 다 돼 있고 설거지를 이렇게 싸놓는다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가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조황을 깨끗이 유하고 깨끗이만 해도 재수가 집에서 사는 재수가 30% 이상은 오는 거예요. 그랬으니 항상 여러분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조황이라는 것은 돈을 벌어주는 신이에요. 물신이기 때문에 수도물 들어온 물이잖아요. 조황은 집안에서 큰 복을 주는 곳이 조황이에요. 그리고 화덕장군, 굴대장군, 가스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곳이 다 금전에 관계 있는 데예요. 부엌이라는 곳이. 그러니까 대신 또 까다로운 신이고 조황에서는 탈을 많이 잡아요. 그랬으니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정갈하게 하시고 오늘부터 손 씻고 양치하시고 그런 것은 삼가하셔야 돼. 그러고 나면 여러분 가내에 조황 신령님이 부자되고 장자되게 재물복 늘려줄 수 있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십시오.